님 토론해 주세요.
네, 명태균과 관련한 불법 선거 개입 및 국정농단 사건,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해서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윤석열 피고인이 내란 범죄를 저질러서 어, 지금 이 명태균 관련한 국정농단 사건이 어, 묻혔지만 사실은 내란 어, 범죄의 버금가게 이 윤석열 부부의 국정농단 사건은 어, 엄중히 처벌되어야 될 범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명태균이 등장한 게 작년 구월 십구일 언론 기사에서 시작이 됐는데 오 개월이 지났지만 이 명태균 게이트의 핵심 어, 공범으로 보이는 김건희에 대한 소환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검찰은 작년 시월 삼십일일 어, 화면 좀 올려주세요. 명태균 황금폰을 확보했다는, 아, 황금폰을 맡아두었다는 명태균의 처남을 압수수색했는데 그때 처남의 헬스장 사무장, 사무함에 넣어둔 황대, 황금폰 위치도 알았는데 이 사무함에 대한 압수수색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럼 작년에 검찰은 이 사건을 덮으려고 한 것이 아닌가, 이 황금폰을 더 이상 찾지 않고 이런 의심도 드는 상황입니다. 법무장관 대행님, 어, 다음 거 보여주세요.
네.
이렇게 큰 사건을 계속 창원에서 수사하는 것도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황금폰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작년 십일월 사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명태균 검찰 수사 보고서가 나온 거 어, 보셨죠?
네.
맞습니까?
네.
보고 받으셨나요?
당시에 이 문건을 보고받지는 않았습니다. 추후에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런 문건이 있다는 것을 예, 저희는 직접 보고받은 사실이 없습니다.
법무부는 그럼 전혀 보고 안 받으셨나요? 여기에 김건희, 윤석열 부부와 명태균 에스엔에스 대화 캡처가 이미지 파일 이백팔십 개, 강혜경 씨 등 자택 컴퓨터에서 나온 확보한 증거가 이미지 파일이 육천팔백구십이 개로 언론은 보도가 되었습니다. 이 작년에 검찰 수사 보고서는 대검과 법무부에 보고가 됐을 것으로 저는 보여지는데요. 그리고 당연히 윤석열에게도 보고됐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것은 그 후에 다시 십이월 이일 날 명태균의 황금폰이 확보됐다는 것이 어, 그 부분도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. 다음 거 보여주세요. 됐습니다. 그런데 명태균 김건희 국정농단 사건의 주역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윤석열, 김건희 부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명태균에 대한 구속 이후에 한참이 지나도록 김건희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창원지검에서 왜 봐주기 수사하고 있는 것입니까?
어, 이른바 황금폰이라고 일컬어지는 휴대폰은 십이월 십이일 날 임의 제출돼서 검찰이 그날 비로소 확보를 해, 한 상태고 현재까지 포렌식 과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에서는 수사가 진척이 되지 않는 것이 아니냐라고 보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현재 포렌식 과정 중에 있고 참여권을 보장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이 포렌식 끝나, 끝나면 김건희 소환조사 가능합니까?
그건 수사팀에서 그 성역 없이 수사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아직 물적 증거 확보 분석 중이기 때문에 예.
네, 다음, 다음 거 보여주세요.